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수원 매장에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문의전화 주실 땐 차량번호 네 자리 말씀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수원 매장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전화나 문자 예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차량 바로 제네시스 디에이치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차량 제네시스, 하지만 감가가 많이 돼서 굉장히 가성비 좋은 제네시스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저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구백육십오만 원, 삼삼공 사륜이죠. 삼삼공 사륜에 구백육십오만 원, 십사 년 최초 등록에 십팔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많지만 가격이 많이 저렴하죠. 외관은 저희 상품화 작업하면서 광택 작업 다 해놓기 때문에 너무 이쁘고 깔끔합니다. 엔진룸, 그리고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죠. 핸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고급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하죠. 이 열에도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휠 타이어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도 생활기스 정도밖에 없고요. 그럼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 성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는 가성비 정말 좋고 컨디션 정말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삼삼공 사륜 구백구십오만 원, 십사 년 최초 등록에 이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많지만 역시 가격이 굉장히 저력하죠. 저렴하죠. 차량은 외관은 정말 깨끗합니다.
타이어 휠, 휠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네요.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브라운 시트 정말 고급스럽네요. 이 차량 옵션도 너무 좋네요. 계기판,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고급 옵션이죠. 이 옵션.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옵션가가 신차나 중고차 값이나 이 옵션가가 상당합니다. 많이들 선호하는 옵션이에요. 브라운 시트 정말 고급스럽고 이쁘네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고요. 이 열 공간도 굉장히 넓고 쾌적합니다. 깔끔하네요. 핸들, 핸들도 상태 양호한 편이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열 공간 열선, 리어 커튼, 그리고 프론트 조수석 의자 조절해서 그 공간을 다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죠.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정말 풍부하네요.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그럼 이 가성비 좋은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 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삼삼공 모던 천이백십사만 원, 십오 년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이십만 안 넘었습니다. 검정색. 이 차량 실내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계기판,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굉장히 양호합니다. 공조기, 고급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까지, 그리고 일 열 전동 시트, 그리고 이 열 도어, 일 열 도어죠. 내비게이션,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 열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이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마지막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팔공 사륜 파이니스트 에디션. 파이니스트 에디션이라고 하면 그 가장 옵션 가장 풍부한 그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신차가가 칠천만 원 정도 합니다. 신차가 칠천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옵션 되겠습니다. 천이백이십오만 원, 십사, 십사 년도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이십팔만 킬로, 주행거리 이십팔만 킬로로 많지만 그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신차가가 칠천만 원이면은 거의 육천만 원 정도 감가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관은 광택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이쁩니다. 실내 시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 후석 모니터 듀얼로 들어가 있죠. 전방 센터 fascia, 핸들, 계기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리어 커튼, 트렁크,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뒷자리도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죠. 뒷자리 의자도 조절 가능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듀얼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밀러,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카메라까지 다 작동 잘 됩니다. 리어 커튼, 공조기, walk-in 시트, 트렁크, 전동 트렁크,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 휠도 정말 컨디션 좋습니다. 그럼 이 차량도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용 할부 공 차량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